모두를 울린 최수호의 레전드 무대. 팬들의 심금을 울리다. 이토록 팬들을 열광시킨 신곡에 숨겨진 진실은 무엇일까? 엠비엔 한일 탑텐쇼 뒤흔든 최수호의 마법 같은 순간들. 시대를 초월한 감동과 전율의 시청자 넉 일. 엠비엔 특별기획 한일 탑텐쇼는 단순한 음악 경연 프로그램을 넘어 시대를 아우르는 감성과 깊은 울림으로 시청자들의 마음을 깊숙이 파고드는 특별한 순간들을 선사하며 연일 화제를 모으고 있다. 그 중에서도 단연 돋보이는 존재감을 과시하며 매 무대마다 레전드급 퍼포먼스를 갱신하고 있는 아티스트 최수호는 과거의 향수를 섬세하게 되살려내는 동시에 현대적인 감각을 절묘하게 융합시킨 독보적인 무대로 시청자들의 눈과 귀를 사로잡고 있다. 무대에 발을 내딛는 순간부터 그의 강렬한 에너지는 스튜디오를 가득 채웠고 단 한 소절의 노래만으로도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는 깊은 감동을 전달하며 보는 이들을 전율케 했다. 과거의 정서를 고스란히 간직하면서도 그것을 현재의 언어로 새롭게 해석해내는 그의 무대는 그 자체로 한편의 완성된 서사처럼 느껴졌다. 전통과 현대, 그리고 섬세한 감성과 폭발적인 에너지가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는 최수호의 무대는 단순한 음악 감상을 넘어 온몸으로 느끼는 깊은 예술적 경험을 선사하며 시청자들의 마음을 완전히 매료시켰다. 바로 그 순간 우리는 음악이 어떻게 세대를 연결하고 한 아티스트의 진심이 어떻게 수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이토록 강렬하게 흔들 수 있는지를 생생하게 목격했다. 리플라이 천구백구십구 테마 속 빛난 최수호의 존재감. 첫 등장부터 압도적인 에너지 발산. 지난 방송된 엠비엔 한일 탑텐쇼는 리플라이 천구백구십구라는 특별한 테마 아래 구십 년대와 이천 년대의 추억 속 명곡들이 최수호를 비롯한 실력파 아티스트들의 현대적인 감각으로 재해석되어 무대 위에 펼쳐지며 오랜 시간 동안 잠들어 있던 시청자들의 감성을 서서히 깨어냈다. 그 중심에서 단연 압도적인 존재감을 드러낸 인물은 바로 가수 최수호였다. 무대에 등장하는 순간부터 그의 깊은 감정을 담은 눈빛과 폭발적인 에너지는 스튜디오를 가득 채우며 단숨에 모든 시청자들의 시선을 사로잡았다. 객석의 뜨거운 환호는 물론 함께 무대를 꾸미는 동료 아티스트들마저 숨을 죽인 채 그의 퍼포먼스에 집중할 수밖에 없었다. 저는 내면에서부터 끓어오르는 에너지가 있습니다. 강렬한 자기 확신이 느껴지는 그의 첫마디는 앞으로 펼쳐질 압도적인 무대에 대한 기대감을 한껏 고조시켰다. 와이케이와의 전설적인 협업, 최백호 명곡 재해석, 시간을 초월한 감동 선사. 전설적인 록 밴드 와이케이와 함께 꾸민 무대에서 최수호는 시대를 초월하는 강렬한 에너지를 발산하며 관객들을 열광시켰다.
순백의 슈트에 은빛 포인트를 더한 그의 고전적이면서도 세련된 스타일은 무대의 무게감을 더했고, 그의 발걸음이 무대 위를 딛는 순간 공연장은 마치 한편의 웅장한 서사시처럼 숨을 고르기 시작했다. 특히 트로트계의 거장 조용필의 제자이자 깊은 울림을 선사하는 목소리의 소유자 최백호의 명곡 영일만 친구를 강문경과 함께 열창한 무대는 단순한 커버를 넘어 그의 혼이 담긴 독창적인 해석으로 곡에 새로운 생명을 불어넣었다. 첫 소절이 울려 퍼지자마자 마치 타임머신을 타고 과거로 돌아간 듯 아련한 추억들이 조용히 관객들의 가슴속에 내려앉았고, 이어지는 그의 폭발적인 고음과 섬세한 감정 표현은 무대를 점차 깊은 감동의 도가니로 만들어갔다. 최수호는 이 무대를 통해 단순히 노래를 잘 부르는 가수의 경계를 넘어 음악을 통해 진심을 전달하고 관객과 깊이 소통하는 진정한 아티스트로서의 면모를 확실하게 각인시켰다. 그의 청량하면서도 힘있는 음색과 탄탄하게 다져진 발성은 단숨에 무대를 장악했고, 마치 공기마저 떨리게 만드는 듯한 그의 목소리는 순식간에 관객들을 구십 년대의 감성 속으로 깊숙이 끌어당겼다. 마치 시간의 문을 열고 과거의 아름다운 순간으로 이끄는 듯한 그의 무대는 단순한 과거 재현이 아닌 진정한 의미의 리바이벌이 무엇인지를 깨닫게 했다. 특히 감정을 정교하게 조절하면서도 클라이맥스에서 터져나오는 그의 폭발적인 고음은 현장의 뜨거운 에너지를 최고조로 끌어올렸고, 이에 대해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라이브의 정석이다 라는 찬사가 쏟아졌다. 이선희 여우비 열창, 섬세한 감정 표현으로 또 다른 감동 선사. 그러나 감동은 여기서 멈추지 않았다. 이어진 무대에서 최수호는 감성의 깊이를 더욱 확장시키며 한층 더 섬세하고 깊은 울림을 선사했다. 그는 이선희의 명곡 여우비를 선곡하여 앞선 무대와는 또 다른 결의 섬세한 감정선을 무대 위에 아름답게 그려냈다. 이번 무대에서 그는 앞선 강렬한 에너지 대신 마치 귓가에 속삭이는 듯 부드럽고 내밀한 감정으로 청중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이 노래는 제가 일본에 있을 때 한 드라마와 함께 깊은 기억으로 남아있는 곡입니다. 그의 진심 어린 고백은 곡의 진정성을 더욱 깊게 만들었고, 그의 목소리는 당시의 아련한 추억과 그리움을 고스란히 담아 마치 한 통의 따뜻한 편지처럼 관객들의 마음속 깊숙이 전달되었다. 그의 섬세한 눈빛, 떨리는 호흡, 그리고 한 음절 한 음절에 정성스럽게 담긴 깊은 감정은 객석은 물론 브라운관 너머 시청자들의 마음까지 조용히 두드렸고, 그 잔잔하면서도 깊은 울림은 공연장을 넘어 시청자들의 가슴속 깊은 곳까지 스며들었다. 그렇게 최수호는 또 한 번 스스로 증명했다. 진심을 담아 감정을 노래로 전달할 줄 아는 아티스트만이 진정으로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는 무대를 만들 수 있다는 사실을.
단순한 재현 넘어선 예술적 재해석, 현대적 감각과 깊이로 과거를 현재에 되살리다. 최수호의 섬세한 감정 표현과 깊이 있는 보컬은 단순히 과거의 곡을 다시 부르는 수준을 넘어 마치 한편의 신곡을 처음 선보이는 듯한 신선하고 깊은 감동을 안겨주었다. 잔잔하게 흐르는 피아노 반주 위에 실린 그의 목소리는 그 어떤 화려한 수사보다 깊은 울림으로 관객들의 가슴을 촉촉하게 적셨고, 노래가 진행될수록 그의 감정은 더욱 밀도 있게 쌓여 공연장을 감성의 바다로 물들였다. 그의 노래는 단순한 음의 나열이 아닌 듣는 이들의 마음속에 자리 잡은 아련한 추억을 끄집어내고 잊고 지냈던 감정들을 다시금 마주하게 하는 특별한 힘을 지니고 있었다. 이처럼 최수호의 무대가 특별한 이유는 단순한 과거의 재현이나 향수에 머무르지 않고 그 모든 요소들을 자신만의 현대적인 감각과 깊이 있는 예술성으로 완벽하게 재해석해냈다는 데 있다. 복고라는 단어가 흔히 과거의 단순한 반복을 의미한다면 그의 무대는 과거를 현재의 언어로 새롭게 번역해내는 수준 높은 예술 행위였다. 무대 연출 하나하나에 깃든 섬세함, 시대를 자유롭게 넘나드는 그의 감각적인 비주얼, 깊은 감정을 밀도 높게 담아낸 그의 탁월한 가창력, 그리고 이 모든 것을 꿰뚫는 진정성 있는 표현력까지 그가 무대 위에 쏟아낸 모든 요소들이 유기적으로 완벽하게 맞물리며 하나의 완성된 예술 작품으로 승화되었다. 그리고 바로 그 순간 관객들은 단순한 노래 감상을 넘어 마치 살아 숨쉬는 한편의 예술 작품을 눈앞에서 마주하고 있다는 것을 직감했다. 감성과 힘 모두 갖춘 희귀한 보컬리스트. 시간을 초월하는 목소리에 극찬 쏟아져. 특히 최수호는 요즘 젊은 세대의 아티스트들 사이에서는 쉽게 찾아볼 수 없는 섬세한 감성과 폭발적인 가창력을 동시에 겸비한 보기 드문 보컬리스트로서의 진가를 확실하게 입증했다. 그의 목소리는 단순히 악보 속 음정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 깊은 감정을 실어 마치 한편의 드라마 같은 이야기를 전달하는 듯한 흡입력을 지니고 있다. 그의 무대를 지켜본 팬들 사이에서는 최수호의 목소리는 시간을 초월하는 감동을 선사한다. 오랜만에 느껴보는 진정한 감동에 온몸에 소름이 돋았다라는 극찬이 끊임없이 이어졌고, 이는 단순한 일회성 공연을 넘어 오랫동안 깊은 울림으로 남았다. 한국의 라이브 음악이 누군가에게는 아름다운 추억이 되고 또 다른 누군가에게는 새로운 시작을 위한 용기를 줄 수 있다는 것을 그는 자신의 무대를 통해 몸소 보여주었다. 방송 직후 온라인 강타한 최수호 열풍. 여우비 무대의 리스너들 심쿵.
방송이 끝난 직후부터 온라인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는 그야말로 최수호 열풍에 휩싸였다. 그의 영일만 친구와 여우비 무대 영상은 순식간에 각종 플랫폼을 통해 빠르게 확산되었고, 특히 여우비 무대는 심장을 두드리는 라이브, 듣는 내내 눈물이 멈추지 않았다. 는 뜨거운 반응과 함께 리스너들의 감성을 정조준했다. 영상 댓글창에는 소름 돋았다. 라이브에서 이런 깊은 감정선은 처음 느껴본다. 최수호의 목소리는 진짜 보물이다 등 극찬이 쏟아졌고, 조회수는 시간이 지날수록 가파르게 상승하며 그의 폭발적인 저력을 입증했다. 음악 팬들 사이에서는 지금 이 시대에 이런 감동적인 무대를 만난 것은 정말 행운이다 라는 감격적인 반응까지 나올 정도였다. 단순한 가수 너머 무대를 창조하는 아티스트. 그의 음악은 이미 하나의 장르. 이번 한일 탑텐쇼를 통해 다시 한번 명확하게 확인된 것은 최수호가 단순히 뛰어난 가창력을 가진 가수를 넘어 진정으로 무대를 창조해내고 관객과 깊이 소통하는 아티스트라는 사실이다. 그는 노래를 통해 자신의 이야기를 진솔하게 전달하고 깊은 감정을 공유하며 언어의 장벽을 넘어선 음악의 힘으로 관객들의 마음을 움직이는 특별한 능력을 지니고 있다. 그의 음악은 단순한 퍼포먼스를 넘어 하나의 완성된 예술 작품으로 승화되었고, 그의 존재 자체는 이미 하나의 독보적인 장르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이제 막 자신만의 빛나는 전설을 써 내려가기 시작한 아티스트 최수호. 그가 앞으로 또 어떤 감동적인 무대로 우리에게 깊은 울림을 선사할지 그의 음악 여정에 팬들의 뜨거운 기대와 시선이 집중되고 있다. 최수호의 무대는 단지 한순간의 강렬한 감동으로 끝나지 않았다. 그것은 시간이 흘러도 오랫동안 마음속 깊이 남아 다시금 떠올리게 되는 깊고도 묵직한 여운을 남기는 진정한 예술이었다. 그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행위를 넘어 음악을 통해 세대와 기억, 그리고 인간의 보편적인 감정을 하나로 이어주는 아름다운 다리가 되어주었다. 한일 탑텐쇼라는 특별한 무대를 통해 보여준 그의 진심 어린 퍼포먼스는 앞으로도 오랫동안 많은 사람들의 마음속에 깊은 감동으로 기억될 것이다. 이처럼 진정한 무대는 화려한 조명이나 웅장한 음향만으로는 결코 완성될 수 없다. 그것은 오직 무대 위에서 흘러나오는 진심, 노래 한 소절 한 소절에 담긴 간절한 기억, 그리고 그 감정을 함께 나누는 순간에 비로소 완성되는 것이다.
최수호는 바로 그 본질을 정확하게 이해하고 자신만의 독보적인 예술 세계를 구축해나가고 있는 진정한 아티스트다. 그는 과거의 아름다운 향수와 현재의 세련된 감각을 절묘하게 엮어내며 자신만의 빛나는 색깔로 과거의 명곡들을 새롭게 피워냈다. 앞으로 그가 또 어떤 음악을 통해 우리와 다시 만나게 될지, 어떤 진솔한 이야기들을 그의 아름다운 목소리로 들려줄지 팬들의 기대는 더욱 커져만 간다. 한국에서 시작된 그의 음악 여정은 이제 전 세계로 뻗어나가는 감동의 물결이 되었고, 그 감동의 울림은 아직도 많은 이들의 마음속에서 깊고 진하게 울려 퍼지고 있다. 그리고 이 벅찬 울림이 멈추지 않는 한 그의 음악은 영원히 계속될 것이다. 엠비엔 특별기획 한일 탑텐쇼에서 가수 최수호 씨가 선보인 무대는 단순한 음악 공연을 넘어 시대를 초월하는 깊은 감동과 문화적인 울림을 선사하며 시청자들에게 잊을 수 없는 순간을 선물했습니다. 그는 구십 년대의 향수를 자극하는 명곡들을 단순히 재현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현대적인 감각과 자신만의 독보적인 해석을 가미하여 과거와 현재를 절묘하게 융합시킨 특별한 퍼포먼스를 선보였습니다. 무대에 발을 내딛는 순간부터 그의 뜨거운 에너지는 스튜디오를 가득 채웠고 단 한 소절의 노래만으로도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는 깊은 감동을 전달하며 관객들을 순식간에 매료시켰습니다. 과거의 정서를 고스란히 살리면서도 그것을 현재의 언어로 새롭게 해석해낸 그의 무대는 그 자체로 하나의 완벽한 서사였으며 전통과 현대, 그리고 강렬한 에너지와 섬세한 감성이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는 그의 공연은 단순히 귀로 듣는 음악을 넘어 온몸으로 느끼는 예술적인 경험이었습니다. 바로 그 순간 시청자들은 음악이 어떻게 세대를 연결하고 한 사람의 진심이 어떻게 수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깊숙이 흔들 수 있는지를 생생하게 목격했습니다. 지난 방송된 엠비엔의 특별 기획 프로그램 한일 탑텐쇼는 단순한 음악 무대를 넘어 세대를 초월한 깊은 감성과 아련한 추억들이 아름답게 교차하는 특별한 시간 여행의 장이었습니다. 리플라이 천구백구십구라는 매력적인 테마 아래 구십 년대와 이천 년대의 추억 속 명곡들이 현대적인 감성으로 새롭게 재해석되어 무대 위에 펼쳐지면서 오랜 시간 동안 음악 속에 잠들어 있던 관객들의 잊었던 감정들을 서서히 깨어냈습니다. 그리고 이 특별한 무대의 중심에서 단연 빛나는 존재감을 드러낸 인물은 바로 가수 최수호 씨였습니다. 무대에 등장하는 순간부터 그의 압도적인 존재감은 스튜디오 전체를 장악했고 깊은 감정을 가득 담은 그의 눈빛과 폭발적인 에너지는 단숨에 모든 시청자들의 시선을 사로잡았습니다. 객석의 뜨거운 감탄은 물론 함께 무대에 오른 동료 아티스트들마저도 숨을 죽인 채 그의 환상적인 무대에 집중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나는 내면에서부터 뜨거운 에너지가 솟아납니다.
강한 자기 확신이 느껴지는 그의 당찬 포문은 전설적인 밴드 와이비와의 콜라보레이션 무대를 통해 시대를 초월하는 특별한 감동을 선사하며 더욱 빛을 발했습니다. 순백의 슈트에 은빛 포인트를 더한 그의 고전적이면서도 세련된 스타일은 무대의 웅장함과 무게감을 더했고, 그의 발걸음이 무대 위를 딛는 순간 공연장은 마치 한편의 웅장한 서사시처럼 숨을 고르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조용필 씨의 제자이자 트로트계의 거장인 최백호 씨의 명곡 청일만 친구를 강문경 씨와 함께 열창한 무대에서 최수호 씨는 단순한 노래 커버를 넘어 혼을 담은 깊이 있는 해석으로 곡에 새로운 생명을 불어넣었습니다. 첫 소절이 스튜디오에 울려 퍼지자마자 아련한 과거의 기억들이 마치 잔잔한 파도처럼 조용히 관객들의 가슴속 깊이 스며들었고, 이어지는 그의 폭발적인 고음과 섬세한 감정의 고조는 무대를 점차 하나의 거대한 감동으로 완성시켜 나갔습니다. 최수호 씨는 이 특별한 무대를 통해 단순히 노래를 잘 부르는 뛰어난 가수의 경계를 넘어 음악을 통해 자신의 진심을 고스란히 전달하는 진정한 아티스트로서의 면모를 확실하게 각인시켰습니다. 그의 청량하면서도 깊이 있는 음색과 탄탄하게 다져진 그의 놀라운 발성은 단숨에 무대를 완벽하게 장악했고, 마치 공기마저 떨리게 만드는 듯한 그의 매력적인 목소리는 순식간에 관객들을 구십 년대의 아련한 감성 속으로 깊숙이 끌어당겼습니다. 마치 시간의 문을 열고 과거의 아름다운 순간으로 되돌아가는 듯한 그의 무대는 단순한 과거의 재현이 아닌 진정한 의미의 리바이벌이 무엇인지를 다시 한번 깨닫게 했습니다. 특히 그는 감정을 정밀하게 조절하면서도 마지막 순간에 폭발적인 고음으로 클라이맥스를 완벽하게 끌어올리는 뛰어난 보컬 실력을 선보이며 현장의 뜨거운 에너지를 최고조로 이끌었고, 이에 대해 관객들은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라이브의 정석이다 라며 아낌없는 극찬을 쏟아냈습니다. 하지만 감동은 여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이어진 무대에서는 감성의 깊이를 더욱 확장시키며 한층 더 섬세하고 깊은 감정의 결로 잔잔하게 흘러가기 시작했습니다. 최수호 씨는 이선희 씨의 명곡 겨우비를 선곡하여 앞선 무대와는 또 다른 섬세하고 깊은 감정의 결을 무대 위에 아름답게 그려냈습니다. 이번 무대에서는 앞서 보여주었던 강렬하고 폭발적인 에너지 대신 마치 사랑하는 사람에게 속삭이듯 부드럽고 내밀한 감정으로 객석의 모든 청중들을 사로잡았습니다. 이 노래는 제가 일본에 있을 때 한 드라마와 함께 깊은 기억으로 남아있는 곡입니다. 그의 진심 어린 고백은 곡의 감동과 진정성을 더욱 깊게 만들었고, 그의 애절한 목소리는 마치 오랜 시간 잊고 지냈던 아름다운 추억과 그리움을 가득 담아 한 통의 편지처럼 관객들의 마음 깊숙이 전달되었습니다.
그의 섬세한 눈빛, 떨리는 듯한 호흡, 그리고 한 음절 한 음절에 정성스럽게 담긴 그의 깊은 감정은 관객들의 메마른 마음을 조용히 두드렸고, 그 잔잔한 울림은 공연장을 넘어 시청자들의 가슴 속 깊은 곳까지 깊숙이 스며들었습니다. 그렇게 최수호 씨는 또 한 번 스스로 증명했습니다. 진심으로 자신의 감정을 노래에 담아 전달할 수 있는 사람만이 진정으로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는 특별한 무대를 만들 수 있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최수호 씨의 섬세한 감정 표현과 깊이 있는 보컬은 단순히 과거의 명곡을 다시 부르는 수준을 훨씬 뛰어넘어 마치 한편의 아름다운 신곡을 처음 선보이는 듯한 신선하고 깊은 감동을 시청자들에게 고스란히 전달했습니다. 잔잔하게 흐르는 아름다운 피아노 반주 위에 실린 그의 애절한 목소리는 수많은 말보다 더 깊은 울림으로 관객들의 가슴을 촉촉하게 적셨고, 노래가 진행될수록 그의 섬세한 감정은 점점 더 밀도 있게 쌓이며 공연장 전체를 깊은 감성의 바다로 서서히 물들였습니다. 그의 노래는 단순한 음의 나열이 아닌 마치 한편의 아름다운 시와 같았고, 그 애절한 감정선 위에서 수많은 사람들은 자신들의 잊고 지냈던 소중한 과거의 기억들을 떠올리고 애써 외면했던 깊은 감정들을 다시 마주하는 특별한 경험을 했습니다. 이처럼 최수호 씨의 무대가 그토록 특별한 이유는 단순한 과거의 재현이나 향수에만 머무르지 않고 그 모든 소중한 요소들을 자신만의 현대적인 감각과 깊이 있는 예술적인 표현으로 완벽하게 재조명했다는 데 있습니다. 복고라는 단어가 흔히 과거의 단순한 반복을 의미한다면 그의 무대는 과거의 아름다운 언어를 현재의 세련된 언어로 새롭게 번역해내는 수준 높은 예술 행위였습니다. 무대 연출 하나하나에 깃든 그의 섬세한 감각, 시대를 자유롭게 넘나드는 그의 독창적인 음악적 해석, 듣는 이의 마음을 깊숙이 파고드는 그의 깊이 있는 선곡, 그리고 그 모든 것을 완벽하게 꿰뚫는 그의 진정성 있는 표현력까지 그가 무대 위에 쏟아낸 모든 열정과 노력들이 유기적으로 완벽하게 맞물리며 하나의 흠잡을 데 없는 예술 작품으로 승화되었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 순간 무대를 지켜보던 관객들은 단순한 노래를 듣는 것이 아니라 마치 눈앞에서 생생하게 살아 숨쉬는 한편의 아름다운 예술 작품을 마주하고 있다는 것을 직감했습니다. 특히 최수호 씨는 요즘 젊은 세대의 아티스트들 사이에서는 쉽게 찾아볼 수 없는 깊은 감성과 폭발적인 가창력을 모두 겸비한 보기 드문 보컬리스트로서의 압도적인 존재감을 확실하게 입증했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단순히 악보에 적힌 음정을 정확하게 따라가는 것을 넘어 그 안에 진심 어린 감정을 실어 노래가 아닌 마치 한편의 감동적인 이야기를 듣는 듯한 깊은 울림을 선사했습니다.
그의 특별한 무대를 지켜본 수많은 팬들 사이에서는 최수호 씨의 목소리는 시간을 초월하는 힘이 있다, 이런 깊은 감동은 정말 오랜만에 느껴본다라는 극찬이 끊임없이 이어졌고, 이는 단순한 한 번의 공연을 넘어 오랫동안 가슴속 깊이 잊혀지지 않는 깊은 여운으로 남았습니다. 그는 한국의 라이브 음악이 누군가에게는 아련한 추억이 되고 또 다른 누군가에게는 새로운 감동과 시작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자신의 무대를 통해 몸소 증명해 보였습니다. 방송이 끝난 직후부터 온라인 커뮤니티와 각종 소셜미디어는 그야말로 최수호라는 이름으로 뜨겁게 달아올랐습니다. 그의 환상적인 무대 영상은 순식간에 온라인을 통해 빠르게 확산되었고, 특히 그의 여우비 무대는 심장을 두드리는 라이브, 영혼을 울리는 목소리라는 극찬과 함께 수많은 리스너들의 감성을 완벽하게 저격했습니다. 해당 영상 아래에는 온몸에 소름이 돋았다. 라이브 무대에서 이렇게 깊은 감정선을 느껴본 것은 처음이다. 최수호라는 보석을 이제야 알게 되다니 와 같은 감탄 섞인 반응들이 끝없이 이어졌고, 영상 조회수는 시간이 지날수록 가파르게 상승하며 그의 폭발적인 잠재력과 뜨거운 인기를 입증했습니다. 심지어 일부 음악 팬들 사이에서는 지금 이 시대의 최수호 씨와 같은 진정한 아티스트의 무대를 직접 마주할 수 있었다는 것은 정말 큰 행운이다 라는 감격적인 반응까지 나올 정도였습니다. 이번 한일 탑텐쇼를 통해 다시 한번 확실하게 확인된 것은 최수호 씨가 단순한 뛰어난 가창력을 가진 평범한 가수를 넘어 진정으로 무대를 창조하고 관객과 깊이 소통할 줄 아는 보기 드문 아티스트라는 사실입니다. 그는 노래를 통해 자신의 진솔한 이야기를 전달하고 듣는 이들의 마음속 깊은 감정을 섬세하게 어루만지며 국경을 넘어 모든 관객들의 마음을 하나로 움직이는 특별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의 음악은 단순한 일회성 퍼포먼스를 넘어 하나의 완성도 높은 예술 작품으로 승화되었고, 그의 존재 자체는 이미 하나의 독자적인 장르로 자리매김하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이제 막 자신만의 빛나는 전설을 써내려가기 시작한 젊은 아티스트 최수호 씨. 그가 앞으로 또 어떤 감동적인 무대를 통해 우리에게 깊은 울림을 선사할지 그의 음악 여정에 수많은 팬들의 뜨거운 기대와 시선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최수호 씨의 무대는 단지 한순간의 강렬한 감동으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마치 오랜 시간이 흘러도 마음속 깊이 남아 다시금 떠올리게 되는 깊고도 묵직한 여운을 남기는 한편의 아름다운 예술 작품과 같았습니다. 그는 단순히 악보에 적힌 음정을 따라 노래를 부른 것이 아니라 음악이라는 아름다운 매개체를 통해 서로 다른 세대와 잊혀진 기억, 그리고 보편적인 인간의 감정을 하나로 이어주는 소중한 다리가 되어 주었습니다.
한일 탑텐쇼라는 특별한 무대를 통해 그가 보여준 진심 어린 그의 퍼포먼스는 앞으로 오랫동안 수많은 사람들의 마음속에 깊이 각인되어 잊혀지지 않을 것입니다. 이처럼 진정한 감동을 선사하는 무대는 결코 화려한 조명이나 웅장한 음향 시스템만으로 완성될 수 없습니다. 그것은 오직 무대 위에서 진심으로 흘러나오는 아티스트의 혼, 노래 한 소절 한 소절에 담긴 그의 깊은 기억과 감정, 그리고 그 감정을 함께 느끼고 공유하는 특별한 순간에 비로소 완성되는 것입니다. 최수호 씨는 바로 그 무대의 본질을 정확하게 이해하고 있는 보기 드문 젊은 아티스트입니다. 그는 과거의 아름다운 향수와 현재의 세련된 감각을 자신만의 독창적인 색깔로 아름답게 엮어내며 잊혀진 명곡들을 새로운 생명력으로 다시 활짝 꽃피웠습니다. 앞으로 그가 또 어떤 아름다운 음악을 통해 우리와 다시 마주하게 될지, 또 어떤 감동적인 이야기들을 그의 노래를 통해 우리에게 들려줄지 팬들의 기대감은 더욱 커져만 갑니다. 한국에서 시작된 그의 음악 여정은 이제 전 세계로 뻗어나가는 감동의 물결이 되었고, 그 아름다운 여정은 지금 이 순간에도 끊임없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의 노래는 이미 끝났지만 최수호 씨가 우리에게 남긴 그 깊은 무대의 진심은 아직도 수많은 사람들의 마음속에서 영원히 울려 퍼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울림이 멈추지 않는 한 그의 아름다운 음악은 영원히 계속될 것입니다.